이제는 금융이익이 사회의 공정한 성장으로 이어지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어느 때보다 집단지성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자율 제한, 금융기관 공동기금 마련, 인터넷 전문은행의 의무 준수 강화 등 다양한 방안을 논의할 수 있겠습니다. 공론화 과정에서 제기될 수 있는 우려와 걱정도 열린 자세로 함께 논의하겠습니다. 책임 있는 행정기관인 금융감독위원회 설치도 신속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금융약자의 눈물을 닦는 것, 그것이 경제정의를 세우는 길입니다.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아, 내일 저는 저 내란 특검의 참고인으로 진술합니다. 십이삼 내란의 밤 당시 국회에서 이루어진 계엄 해제 의결과 관련된 상황을 진술할 것 같습니다. 가끔 십이삼 내란의 밤을 떠올립니다. 그때를 생각할수록 주권자인 국민의 위대함과 민주주의 소중함이 가슴 깊이 와닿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같은 마음일 거라고 믿습니다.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진실을 밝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을 진술할 것입니다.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라는 국민의 명령을 완수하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할 것입니다.